안녕하십니까, 윤소평 변호사입니다. 어, 윤소평 변호사의 노재미유 시간입니다. 재미는 없지만 이거라도 알아두면 음, 유익한 법률 이야기 이건데, 아, 자꾸 제가 이걸 밀, 이 구호를 밀고 있는데 음, 뭐 재밌을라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어, 지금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 우리가 식당에서 술 마시다 보면 차 빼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예, 저, 예를 들어서 제 의뢰인이, 의뢰인이 여기 식당에서 A 식당, B 식당, C 식당이라고 하면 B 식당에 술을 먹었는데 자리가 없다 보니 우리 알죠? 이게 술집 밀집 데 보면 이 차선이면은 요쪽 요로만 다니고, 어, 여기로만 다니고, 요거 중앙선이라고 치면 여기로만 다니고 차 즐비하게 쫙 있는 그런 술집 밀집 지역 있잖아요. 이제 근데서 이제 술을 마셨는데 차가 이제 그만 B식당에서 먹으면서 이제 여기 세워둔 거죠. 여기 이렇게 A 식당에 걸쳐가지고 뭐 통로를 막은 건 아니고 공로에다가 이렇게 세워두고 술 마시러 가는 경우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차 빼달라고 이제 한 거죠. 그러면 저기 뭐야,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이거 이제 술 안 드시는 분이 이제 차 빼주고, 아니면은 저, 저, 저기 식당 종업원이나 뭐 사장님한테 부탁해서 지금 술 마셨기 때문에 차를 빼달라는데 못 빼준다. 뭐 그러니까 좀 부탁 좀 하거나 제삼자가 술을 안 먹은 제삼자가 이제 빼, 빼도록 그 해줘야 됩니다. 근데 이게 그게 시, 그렇지 않죠? 술 마시다 차 빼달라 그러면 그냥 막 이렇게 하는데, 아, 요거 빼고 나니까는 차를 빼고 나니까 이 자리가 없는 거죠, 이게 주차할 데가. 응? 그러니까 요걸 이렇게 한 바퀴 한 블록 푹 돌았어요. 돌아가가지고 어, 여기 뭐 이제 요쯤에 빈자리 있다고 치고 이렇게 하다가 그만 탁 박았죠. 응. 앞, 앞범퍼로, 의뢰인 차 앞범퍼로 다른 차 뒤, 뒷범퍼를 박아가지고 신고를 하는 바람에 음주단속에 걸리게 됩니다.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, 이, 이, 저, 내, 제 의뢰인이 이분, 이분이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팔 년까지 육 회나, 어, 육 회나 했어요. 육 회나. 음주 측정, 불응죄, 음주운전, 그리고 실형 선고를 받, 받고 이제 집행유예가 된 게 한 삼 회가 있고, 그리고 요번에 금방 술 마셔 나왔으니까 수치가 높게 나오겠죠. 그래서 저기 이제 안타깝지만은 법정 구속이 됐습니다.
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어, 물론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술 드시러 갈 때는 차를 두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좋고, 만약에 이제 이렇게 뭐 일하다가 각 약속 장소로 가야 된다 그러면 가셔서 이 차 빼달라고 할 때, 또는 지하 주차장이 됐는데 이제 지금은 뭐 열 시까지 아홉 시까지 영업을 하니까 그렇지만 옛날에는 안 그랬지 않습니까? 지하 주차장 이제 문 닫을 시간이라고 자정돼서 그럼 차 빼달라고 하면 그 차 빼달라가 그만 음주단속 걸리거나 아니면은 사고, 접촉사고 나가지고, 어? 저기 음주 단속에 적발되거나 음주 적발되거나 음주운전 적발되거나 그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차 빼달라고 할 때 이제 이런 것들이 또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서 제삼자한테 키를 맡기시는 것이 어, 지혜로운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